양평군 유기동물 입양공고입니다. 공고번호 백십사 번 유기견은 삼월 이십육일 용문면 용문로 인근에서 구조된 수컷 스탠다드 푸들로 나이는 여섯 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십육 점 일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온순하며 사람을 좋아하고 호기심이 가득한 편입니다. 공고번호 이백칠십오 번 유기견은 칠월 십일 양평읍 경강로 인근에서 구조된 수컷으로 나이는 세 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이십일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발견 당시 파란색 목걸이를 착용하고 있었으며 온순한 편입니다. 공고번호 삼백일 번 유기견은 칠월 이십칠일 청운면 신논 세터길 인근에서 구조된 암컷으로 나이는 다섯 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구 점 칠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겁이 있으나 온순하고 사람을 잘 따르는 편입니다. 공고번호 삼백삼 번 유기견은 칠월 이십팔일 단월면 도롱골길 인근에서 구조된 암컷으로 나이는 네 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십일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에너지가 넘치며 사람에게 경계심이 없는 편입니다. 공고번호 삼백삼십삼 번 유기견은 팔월 이십삼일 강상면 강남로 인근에서 구조된 암컷으로 나이는 여섯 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오 점 팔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발견 당시 가죽 목걸이를 착용하고 있었으며 매우 온순한 편입니다. 공고번호 삼백사십이 번 유기견은 팔월 이십팔일 용문면 용문 삼성로 인근에서 구조된 암컷으로 나이는 두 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십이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사람을 잘 따르지만 소심한 편입니다. 공고번호 삼백사십육 번 유기견은 팔월 이십칠일 양서면 두물머리길 인근에서 구조된 암컷으로 나이는 일곱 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구 점 팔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발견 당시 하네스를 착용하고 있었으며 사람을 잘 따르는 편입니다. 공고번호 삼백육십 번 유기견은 구월 팔일 구조된 암컷으로 나이는 한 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칠 점 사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발견 당시 파란색 목걸이를 착용하고 있었으며 온순하지만 겁이 많은 편입니다. 공고번호 삼백육십사 번 유기견은 구월 십일일 옥천면 옥천리 인근에서 구조된 암컷으로 나이는 네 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이십오 점 칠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발견 당시 낡은 목걸이를 착용하고 있었으며 에너지가 넘치고 사람을 좋아하는 편입니다. 공고번호 삼백칠십사 번 유기견은 구월 이십일일 농업기술센터길 인근에서 구조된 암컷 시바로 나이는 네 살 정도로 추정하며 체중이 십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요. 발견 당시 연두색 목걸이를 착용하고 있었으며 사람을 좋아하는 편입니다.
유기동물 보호센터 품에서는 유기동물의 건강과 안전을 위해 주삼 회 정기진료를 하고 있습니다. 사랑으로 무지개 다리를 건널 때까지 가족처럼 아껴주실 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. 유기동물 사지 말고 입양하세요.